악성 민원에 시달리는 감정노동, 산더미 같은 보고서에 파묻힌 일상, 꽉 막힌 조직 문화와 턱없이 부족한 월급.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 대부분의 공무원분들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금 누가 나 좀 위로해줬으면 하고 계십니까? 미안하지만 저는 위로 따위는 하지 않겠습니다. 당신에게 지금 필요한 건 뜬구름 잡는 위로가 아니라 내일 당장 이 답답한 현실을 박살낼 냉정한 해결책이기 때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기초지자체에 근무 중인 현직 사 급 서기관입니다. 저라고 왜 남들처럼 힘든 시절을 겪지 않았겠습니까? 지난 삼십 년간 여느 공무원들과 마찬가지로 쳇바퀴 도는 인생을 살다가 우연한 계기로 삼 년 전 각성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삼 년간 저는 죽어라 공부하고 미친 듯이 실행하며 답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외부의 뻔한 조언이 아닌 제가 직접 검증한 우리 공무원 내부의 성공 방정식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저는 현재 소속 직원들을 대상으로 점심시간을 이용한 런치클럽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주 일 회 정도 제가 삼 년간 공부한 지식을 나눠주고 있지요. 수업을 들은 직원들이 감사 인사 해준 내용들을 모아보았습니다. 국장이 하는 거니까 아부하는 거 아니냐고요? 인사말 몇 개 확대해 볼 테니 여러분들이 직접 읽어보세요. 제 방에 최대 여덟 명까지 앉을 수 있는데 육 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대부분 꽉 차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오프라인으로 운영되던 런치클럽을 이제 온라인으로 운영해 더 많은 공무원분들께 성공 방정식을 전파하고 싶습니다. 기대했던 내용이 아니라면 지금 나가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이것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공무원의 살 길은 오직 실행뿐입니다. 앞으로 저를 초실행관으로 불러주십시오. 한계를 뛰어넘는 압도적인 실행력을 가지고 있는 공무원이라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실행하는 것만이 힘입니다. 아는 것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실행해야 할까요? 조직 안과 밖에서 살아남기 위해 우리는 반드시 다음 세 가지를 실행해야 합니다. 기술의 실행, 마음의 실행, 부의 실행. 이 세 가지입니다. 첫째, 기술의 실행입니다. 에이아이를 무기화하십시오. 언제까지 야근하실 겁니까? 생각만 하지 말고 당장 제미나이나 챗 지피티를 켜십시오. 에이아이를 내 비서처럼 부려 야근을 없애고 조직에서 대체 불가한 에이스가 되는 실행을 시작하십시오. 둘째, 마음의 실행입니다. 압도적 실행력을 장착하십시오. 눈치 보며 주저하지 마십시오. 배우고 즉시 실행하고 그로 인한 마땅한 혜택을 누리는 주도적인 공직자가 되어야 합니다. 셋째, 부의 실행입니다. 자본소득을 구축하십시오. 미래를 불안해만 하고 계실 겁니까? 월급과 연금에 내 인생을 걸지 마십시오. 나만의 강력한 머니 파이프라인을 만드는 실행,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실행하면 당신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당신은 더 이상 조직에 얽매이지 않는 진정으로 자유로운 공무원이 됩니다. 조직 내에서는 존중받는 전문가가 되고 밖에서는 경제적 자유인이 되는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실행력 강한 국장이 전하는 공직 생존 치트키. 지난 삼 년간 제가 몸으로 부딪히며 얻은 인사이트를 이곳에서 모두 나눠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께 그 방법들을 작정하고 떠먹여주는 초실행 채널입니다. 생각은 끝났습니다. 이제는 실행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하고 실행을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공직 생활이 바뀌게 될 것임을 확신합니다.